노래를 감상할 수 있도록 그 Weverse 버전이라는 앨범 버전으로만 나왔었는데 이번에 이제 실제 CD가 나온 거죠. 만져볼 수 있고 열어볼 수 있고 이렇게 쳐다볼 수 있는 그런 앨범이 나왔는데요. 이 잭인더박스라는 앨범은 사실 방탄소년단 그룹 이후의 시대에 대한 굉장한 좀 불안감들이 많았었는데 이런 것들을 좀 잠재워준 그런 앨범이기도 하면서 또 제이홉이라는 멤버의 개인이 갖고 있는 음악성, 어떤 음악들을 보여줄 수 있을까 굉장히 좀 충격적으로 보여줬었던, 예, 그래서 제가 방송 같은 데서도 많이 소개해드렸던 그런 음반이 되겠는데요. 이번에는 특별히 이 앨범 안에 그 instrumental, 그러니까 연주곡 버전과 함께 제이홉이 섰었던 세계 최고의 라이브 무대 중 하나죠. 롤라팔루자 페스티벌에서의 그 라이브 음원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Equal Sign, 뭐 Stop, Future 뭐 이런 노래가 또 함께 실려 있어서 소장 가치를 좀 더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어떤 곡을 들려드릴까 생각을 하다가 이 곡으로 골랐습니다. 제이홉의 롤라팔루자 공연 실황으로 들려드리는 퓨처입니다. 저는 2부로 돌아올게요.
This next song is dedicated to all of our futures. Let's go. Hey!
I need to.